It stopped raining. It은 날씨를 나타내죠. 멈추었군요. 비가 오는 것이, 비가 오는 것을. Has it? 점 s가 has입니다. 전에 멈추었는데 그 멈춘 상태가 지금까지 이르렀군요. Have ed 할 때 have는 학교에서는 현재 완료라고 하죠. 뜻은 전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이때 이 has는 해석이 되지 않죠. 그래서 이것을 조동사라고 봅니다. 조동사는 특별한 동사고 힘 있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주어 앞으로 나가면서 물어보는 말이 됩니다. Has it stopped raining? 날씨가 비 오는 것을 멈췄나? 비가 멈췄나? When I realized, realized, 깨닫다. 내가 깨달았을 때 what I was talking about. 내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 About이 뭐뭐에 대해서죠. What은 무엇입니다. 원래는 what이 about 뒤에 있어야 되겠죠. 무엇에 대해서 이렇게요. 그런데 의문사는 항상 문장 제일 앞에 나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둘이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죠. 무엇에 대해서 내가 얘기하고 있었는지 그가 깨달았을 때 he smiled. 그가 웃었습니다. And repeated. 반복했습니다. The news. 그 소식을 to Daisy. 데이지에게. 데이지에게도 비가 멈췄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What do you think of that? 원래는 what do you인데요. What do you라고 읽는 경우는 매우 드물더라고요. What do you think? 이렇게 읽더라고요. What do you think of? 어떻게 생각해? 그것에 대해서. 원래는 무엇을이죠. 너가 생각하는 게 뭐야? 너의 의견이 뭐야? 때문에 어떻게 생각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It stopped raining. 비가 멈췄대. 원래는 날씨가 멈추었대, 비 오는 것을. 이 직역이 되겠죠. I'm glad. 난 기뻐. J, J Gatsby. Her throat. 그녀의 목은 full of. 뭐뭐로 가득 찬. Achingly. 아플 정도로 sad. 슬픈 beauty. 아름다움. 아플 정도로 슬픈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서 told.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이 말한 건데요. 그녀가 말했겠죠. Only. 오로지 뭐뭐에 대해서. Her, 그녀의 unexpected. 예상치 못한.
Joy, 즐거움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I want you and Daisy. 나는 원해 너와 데이지가 to come, 오기를 over, 너머로 to my house, 나의 집으로. He said, 개츠비가 말했습니다. I'd like to, 점 뒤가 would죠. 나는 그렇게 하고 싶어. 학교에서는 want라고 가르칩니다. To show, 보여주는 것을 하고 싶어. 그녀에게 around, 주변을 쭉 둘러보게 하고 싶어. You sure? 너 확실해? You want me? 자네가 원한다는 거. Me, 나, 이 글 쓰는 화자죠. 내가 to come, 오기를. 그 말은 단둘이 있고 싶은 게 아니야? Absolutely. 분명히 자네가 오기를 바라네. Old sport, 친구. Daisy went. 데이지는 갔습니다. Upstairs, 위층으로. To wash, 씻기 위해서. Her face, 그녀의 얼굴을. While, 뭐뭐하는 동안에. Gatsby and I, 개츠비와 내가 wait, 기다리는 동안에. On the lawn, 잔디밭 위에서. My house looks well. 내 집은 보이지 좋게. Look well, 좋게 보이다. Doesn't it? 그렇지 않나? 학교에서는 부가의문이라고 그러죠. 앞에 한 말에 대해서 동의를 구하는 겁니다. He demanded. 개츠비가 요구했습니다. 동의를 구하듯이 말했습니다. I agreed. Agree, 동의하다. That, 동의한 내용. It was very handsome. 그 건물이 매우 멋지다고. 사람은 잘생긴, 건물은 멋진. Yes, 맞아. His eyes. 개츠비의 눈들은 went. 갔습니다. Over, 뭐뭐 너머로. Every detail of it. 모든 세부적인 것. Of it. 자기 건물의 세부적인 것, 모든 것 너머로 갔습니다. 모든 것을 다 쳐다보았습니다. It took me. Take, 가져가다. 그것은 가져갔다네. Me, 나에게서. Just 3 years. 3년을 가져갔다네. 3년을 가져간 거니까 시간이 들다죠. 얼마 얼마가 걸렸다.
그것이 가져갔다네, 나에게서 3년을. 뭐 하는데? Earn, 버는데. The money, 그 돈을 버는데 3년을 가져갔다네. 3년이 걸렸다네. 대신 앞에 있는 돈을 설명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Bought it, 그 집을 사는 돈을. Buy, bought, bought죠. 샀다. I thought, think the thought. 나는 생각했어. You inherited. Inherit, 유산을 물려받다. 물려받았다고 생각했지. Your money, 자네 돈을. I did. 맞아, 물려받았어. Old sport, 친구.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But I lost. Lose, lost, lost. 잃어버리다. 나는 잃어버렸어. Most, 가장 대부분. 대부분의 그 돈을 잃어버렸어. When 뭐뭐 할 때, the money market, 금융시장, 금융시장들이 crash, 망가지다. 망가졌을 때 after the war, 전쟁 이후에. 아마도 1926년에 세계 대공황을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Before I could answer, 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Daisy came, 데이지가 왔습니다. Out of the house, 집 밖으로. That huge place there, 저 huge, 거대한 place, 장소, there, 저기에 있는, 저기 네 집이야? She cried, 큰 소리치다. 그녀는 큰 소리쳤습니다. Pointing, point, 가리키다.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Do you like it? 저 집이 마음에 들어? I love it. 너무 마음에 들어. But, 근데 I don't see. See, 보다 알다. 통 모르겠군. How, 어떻게 you live, 당신이 살고 있는지. There, 저 큰 집에서 all alone. all은 강조죠. Alone, 혼자서. I keep it. Keep 사람 상태.
이 사람을 이 상태로 유지하다. 나는 유지해. 저 집을 always 항상 full of 뭐뭐로 가득 찬 채로. 집을 항상 가득한 상태로 유지해. Interesting people, 재미있는 사람들로. Night and day, 밤낮으로. 보통 밤낮으로 할 때요, day and night라고 합니다. 보통 day and night을 많이 씁니다. Night and day보다요. People, 사람들. 사람들 뒤에 who는 관계대명사죠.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사람을 설명합니다. Do, 하는 사람들. Interesting things, 재미나는 것들을. Famous people, 유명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로 가득하게 유지해. Instead of, 뭐뭐 대신에. 발음이 instead죠. Take, 가져가다. Ing 것이죠. Shortcut, 짧게 잘라서 갈 수 있는 길, 지름길. 지름길을 택하는 것 대신에 across the lawn, 잔디밭을 건너서. We walked, 우리는 걸었습니다. Down, 아래쪽으로, to 뭐뭐 쪽으로, the road, 길 쪽으로, and entered, 들어가다, 들어갔습니다. Through, 뭐뭇을 통해서, the main gate, 주 대문, 대문들을 통과해서, with murmurs, 중얼거림, of delight, 기쁨이죠. 기쁨의 중얼거림을 가지고 Daisy admired, 보고 감탄하다. 데이지는 무엇 무엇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The flowers, 꽃들을, the gardens, 정원들을, and the way, 그 방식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The mansion, 그 저택이 stands to stood, 솟아있는 그 방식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Against the sky, 하늘을 향해서. 하늘이 the sky죠. 그냥 sky는 단어 외울 때만 씁니다. The way가 명사죠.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연달아 나오면요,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합니다. 방식, 어떤 방식? 그 저택이 겉으로 솟아있는 그 방식. 개츠비의 엄청난 저택을 보고 감탄해하는 데이지의 모습입니다.